국산 전구체를 탑재한 양극재를 미국에 첫 수출을 한 탈중국 LFP 배터리에 가장 먼저 앞장서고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양극재뿐만이 아니라 이 음극재 공급 또한 글로벌 완성차 쪽에 사 년간 공급을 해내면서 음극재와 양극재 가장 중요한, 어, 배터리 셀의 국산화에 제일 먼저 앞장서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앞서 봤었던 이 세제 혜택, 바로 오비비에이 법안의 첫 혜택을 받은 기업이기도 하거든요. 앞으로 이러한 타이틀로 다음 이차전지 대장주는 이 종목이 되지 않을까라고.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아, 중국의 희토류 수출 재개로 인해서 어, 이차전지 섹터의 조정 아닌 조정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사실 조정이라기보다는 패닉셀에 좀 가까운 모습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충분히 우리가 어, 다시 한번 잡아갈 수 있는 기회의 장이 좀 열렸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이 이제는 좀 명확해진 것 같습니다. 이에스에스 배터리 분야를 봐야 되고, 특히나 탈중국 기조는 여전히 이어간다. 자, 그래서 오늘, 어, 대박주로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이 이에스에스에 들어가는 양극재 국산화에 앞장서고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가속화될 이차전지로부터 이제 중국을 지우는, 어, 하나의 전 세계적인 흐름은 지속될 것이다라는 가정하에, 어, 추가적인 어, 다시 한번, 어, 상승 랠리에 이어설 수 있는, 어, 그런 시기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를 준비하는 차원에서 한 번 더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어, 현 상황 정리하는 영상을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도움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이차전지 섹터의, 어, 조정세, 그리고 결국은 이 부분이 해소가 되어야 앞으로 다시 한번 상승 어, 모멘텀이 지속이 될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크게 두 가지 이차전지 쪽에 드리우고 있는 우려의 목소리를, 어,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다시 한번 이제 미중 협상 이후에 희토류도 공급이 재개되면 리튬 공급이 다시 호-, 원활하게 되면서 리튬 가격 떨어지고 이차전지 경쟁력이 줄어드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첫 번째 좀 근거가 될 거고요. 어, 내용을 좀 먼저, 어, 순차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월 구일에 발표했던 희토류 수출 통제, 어, 일 년 유예하기로 했다. 일 년 동안 더 기다려보겠다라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까지 우리가 놓고 보게 되면 이 희토류라는 것이 결국적으로는 굉장히 희귀한 금속들을 묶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우리가 희토류라 그러니까 굉장히 뭐 낯설어 보일 수 있겠습니다만, 이차전지 쪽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희토류의, 어, 이차전지 관련된 물질은 구리, 리튬, 니켈 같은, 어, 이러한 광물들도 희토류의 기초자원으로 활용이 됩니다. 최근 들어서 리튬이 공급이 많아졌기 때문에 희귀한 금속이다라는 인식이 우리가 적어서 그렇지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급이 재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지 세븐 선진국 일곱 국가들이죠. 이 지 세븐이 희토류 확보에 하나 둘씩, 어, 동맹을 맺기 시작을 했습니다. 결국적으로는, 어, 중국이 희토류 공급 재개를 했지만 다시 한번 이런 일을 만들면 안 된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거든요. 실제로 이러한 내용에 가장 앞서고 있는 국가는 미국이고요. 미국은 호주 쪽의 핵심 광물 공급, 어, 그리고 최근에는 일본과 함께 또 광물, 어, 확보에 에, 하나의 동맹을 맺기 시작을 했습니다. 특히나, 어, 미국, 어, 최대 리튬 광산의 지분을 미국 정부가 직접 취득을 하게 되면서 이 리튬 관련된 희토류 관련된 자원을 정부가 직접 관리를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어, 이게 가능한 거예요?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실제로 전 세계, 어, 희토류 매장량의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어, 규모가 이제 중국 쪽에 있습니다. 그런데 뭐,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무엇이었냐? 이 산업 소재용 정제된 희토류의 생산량은 전 세계의 구십일 퍼센트가 중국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희토류 통제를 하게 되면 어, 감당할 수가 없었던 거죠. 자, 그럼 이건 무슨 얘기냐? 나머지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 희토류 국가들은 정제를 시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정제시키는 시간이 필요했다. 그래서 이 시간을 앞서 봤던 것처럼 지 세븐이 하나로 뭉쳐서 광물 확보에 나섰고요. 요 정제 관련된 하나의 준비하는 시간을 좀 가지게 되겠죠. 뭐 이런 부분들을 시진핑 주석도 모르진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일 년 유예다라고 하면서 어떻게 본다면 일 년 동안에 이 시간을 벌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자연스럽게 십일월 팔일부터 이 배터리 품목 수출 통제를 앞두고 있었던 어, 리튬 수출 통제, 어, 리튬 양극재 같은 거 수출 통제? 그럼 우리나라, 어, 기업들한테, 어, 충분히 좀 수혜가 될 수 있겠구나라고 했는데 이게 유예가 돼버리니까 어, 리튬 수출 재개되는 거 아니야? 이거 리튬 뭐 양극재 아니면 음극재 다시 중국산이 시장에 활개치는 거 아니야? 이차전지 이제 흑자 전환할 것 같았는데 못하는 거 아니야? 이러한 우려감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 정반대예요. 리튬 가격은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고요. 특히나 이 전해질을 만드는 양극재든 음극재든 어쨌든 이 전해질을 만드는 이 엘아이피에프라고 하는 원료가 있습니다. 이 원료의 가격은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중국 자체적으로 리튬을 공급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만 결국은 뭐다? 중국도 팔면 현재 손해가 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중국이 이 수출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어, 공급을 줄이겠다는 스탠스를 이어나가고 있고 그리고 그걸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적으로는 본인들도 이제 안 거죠. 아, 리튬이 팔아서 남아야 많이 팔 수가 있으니까 전 세계적인 수요가 오를 때까지는 공급을 좀 줄이겠다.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반도체 때 요즘 범용 디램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다라는 이야기 들었잖아요. 근데 반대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 이전에 굉장히 안 좋은 시기를 보냈습니다. 이유가 뭐였죠? 반도체 재고가 너무 많았어요. 반도체 가격이 만들면 손해를 보는 수준까지 왔었습니다. 그래서 생산을 하지 않았었던 거거든요. 지금 중국도 마찬가지다라는 거예요. 지금 리튬 수출할 수 있지만 수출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왜? 팔아도 적자니까 공급을 줄이겠다. 그래서 가격을 어느 정도 올리고 나서 재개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리튬 가격이 어느 정도 선까지는 최소한의 가격을 맞추겠다. 실제로 그 내용이 하나둘씩 중국 자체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나왔던 것은 뭐 여러 개가 있어요. 분리막도 있고 여러 개가 있겠습니다만 가장 의미가 있는 내용은 뭐냐면 배터리 전해질 산업 관련 반내역 건강 발전 세미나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격법, 가격을 정부가 컨트롤하겠다라고 했고, 비합리적인 시장 행위, 한마디로 박리다매를 근절할 것이며 생산 능력을 합리적으로 계획한다. 광산 어, 내지는 염호 어, 내지는 뭐 그 외의 물질들의 개발을 시장 가격을 해칠 정도다, 재고 수준을 초과할 정도다라면 가동하지 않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리튬 가격은 계속해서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특히나 정확하게 지금 중국 전기차 보조금 관련된 발표가 또 나왔는데, 이 오 개년 개발 계획에 전기차 보조금을 지급하지 않겠다라는 얘기가 십오 년 만에 나왔다고 합니다. 십오 년 만에. 퍼스트 타임, 처음으로 not included라고 나왔어요. 포함되지 않는다. 보조금 지급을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중국이 어, 지금까지 박리다매성 전기차 시장, 배터리 시장, 어, 이러한 시장들을 근절하겠다고 본격적으로 나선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리튬 가격 그리고 엘아이피에프 말씀드렸던 전해질의 원료, 이 가격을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끌어올리고 나서 생산 재개에 나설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우리나라 이차전지 기업들의 반등할 수 있는 핵심 모멘텀 중에 하나 뭐였죠? 바로 리튬 가격 상승. 다시 한번 이 전고점 팔만 오천 위안 부근까지 어, 상승을 만들어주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이러한 흐름들이 아무래도 올 연말 그리고 내년 초까지는 좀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또 이러한 분석도 있어요. 리튬 값이 십오 달러 간다. 어, 지금 팔만 위안 부근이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달러로 따진다면 한 팔 달러 정도가 되거든요. 한마디로 어, 십사만 위안까지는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차전지 기업들이 지금 무슨 상황이죠? 재고에 리튬이 너무 많이 쌓여 있어요. 이 재고를 리튬의 이 valuation이 낮아진 만큼 주가도 많이 낮아졌거든요. 이러한 부분들, 예를 들어 광산을 생산할 수 있는 양극재 기업이다. 광산 지분이 있다. 근데 이 광산에서 리튬을 생산할 수 있는 그 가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가치 계산이 뭘로 되겠습니까? 리튬 가격으로 되겠죠. 창고에 쌓여있는 리튬 가격으로 어, 본인들의 자산이 책정이 되겠죠. 금 가격이 오르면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금만큼 자산이 오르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흐름들로 봤을 때 자연스럽게 이차전지 기업들의 리튬 관련된 valuation은 지장이 없고 오히려 회복하는 수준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앞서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럽은 이 폐배터리 관련된 리사이클링 시설을 굉장히 많이 늘리고 있고, 앞서 봤었던 지 세븐들은 자체적으로 희토류 어, 확보하는 움직임을 가지고 가, 가면서 이제 좀 건강하게 어느 정도 광물 관련된 어, 가격 조정에 좀 나서고 있는 현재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두 번째 우려되는 사안이 있을 겁니다. 무엇이겠느냐? 어, 그러면 알겠는데 결국은 우리가 우리나라 배터리가 이에스에스 배터리 시장을 공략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어, 이에스에스 우리나라 배터리가 과연 중국을 어, 다시 어, 뛰어넘을 수 있겠습니까? 왜? 중국이 미국한테 어, 배터리를 공급을 다시 시작하게 되면 우리나라 배터리 지금 뭐 찬밥되는 거 아닙니까? 이러한 또 우려가 있을 수 있어요. 실제로 이러한 내용들 때문에 주가가 최근에 이에스에스 관련된 종목들이 하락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관세와 이 보조금 관련된 이 부분으로 봤을 때 사실 미국과 중국이 계속해서 관세 관련된 협상을 해 나간다라는 가정하에 언젠가는 미, 어, 중국 배터리 관련해서 관세 협상이 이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미국이 중국한테 배터리를 수입할 때 관세를 매기는 게 아닙니다. 어, 정확하게는 보조금 지급을 해주지 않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어, 정확하게 내용을 좀 보게 되면 지금 기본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은 북미 외에서 생산한 배터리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관세를 매기고 있습니다. 이거는 중국이어서 매기는 게 아니라 그냥 미국 내 일자리를 창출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 북미 공장을 증설시키고 있는 속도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생산해서 수출을 하는 게 아니라 북미에서 공장을 만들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미국 내에서 생산을 하게 되면 세액공제라는 걸 해줍니다. 자, 세금을 받지 않겠다라는 거거든요. 말이 세액공제지 사실상 면세예요. 그런데 중국은 해당이 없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중국뿐만이 아니라 어쨌든 비허용 국가의 배터리셀을 조달할 경우에는 이 배터리 또한 세액공제를 해주지 않겠다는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이에스에스 배터리를 지금 미국에서 만들어도 중국산 상주 리원에서 LFP 양극재를 갖다 쓰면 세액공제 해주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세금을 깎아주는 것이지 어, 플러스되어 있는 관세를 없애는 요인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중국산 배터리를 회피하기 위한 움직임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개발만 되면, 양산만 되면 우리나라 이에스에스 배터리에 대한 실적 개선, valuation에 대한 기대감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요즘 시장 분위기 자체가 현재 실적보다는 향후 valuation을 좀 더 중요시 여기는 그런 시장인 것 같아요. 실제로 삼성 에스디아이가 네 개 분기 연속 적자가 나오면서 영업손실이 오천구백십삼억 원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주가가 급등했거든요. 왜? 이에스에스 관련된 앞으로의 컨퍼런스 콜에서 로드맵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발표를 했거든요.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차전지가 조정이 나오는 와중에도 오히려 상승하는 모습, 물론 눌리긴 했습니다만 이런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반대로 엘지에너지솔루션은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왜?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이에스에스 매출 현재 잘 나오는데 왜요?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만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이 조지아 구금 사태 때문에 사 분기에 가동이 차질이 생겼다. 결국은 뭐다? 앞으로 내가 생각했던 valuation보다 공장 가동이 줄어든다면 그 multiple 값을 낮춰야 되거든요. 그만큼 주가가 하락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시점 자체가 아 그만큼 이에스에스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있고 그 중요한 ESS 배터리 개발에 차질이 생겼다? 예민하게 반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간단하게 컨퍼런스 콜 나온 내용만 좀 보게 되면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좀 공식적으로 밝혔어요. 이제 ESS 쪽 수주 잔고가 지속적으로 확대가 되고 있다. 근데 반면에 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어, 소비 심리 약화, 중저가 모델 확대 이런 것들 때문에 영업이익이 좀 낮아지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보냈죠. 보시게 되면 이 이브이가 전기차입니다. 그래서 전망이 낮아졌다. 어, 대신 ESS 같은 경우는 올랐다. 그래서 이에스에스로 돌파구를 찾겠다라고 엘지에너지솔루션도 밝혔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한 분기 만에 지금 매출이 수주 잔고가 거의 이 점 오 배죠. 이 점 오 배만큼 지금 상승을 하게 되면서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이제 ESS 쪽에 에, 굉장한 비중을 두겠다라는 선언을 했고, 어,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도 LFP 그리고 미드니켈 배터리 중저가 이브이 차를 가지고 LFP 시장 공략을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내놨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양극재 종목들의 낙폭이 좀 커요. 생각보다. 그가 주도를 했었고 물론 개별적인 이슈가 있었습니다만 이제 이런 것들이 지금 당장은 어쨌든 전기차로 매출을 내야 되지만 이에스에스가 나중에는 주된 매출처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앞서 봤던 것처럼 지금 당장의 실적보다 앞으로 ESS 관련된 향후 실적이 좀 더 무게를 두는 현재 시장이라면 결국적으로 ESS 관련된 그리고 ESS 양극재 관련된 종목들을 위주로 공략을 하는 것이 충분히 우리가 현 시점에서 저렴하게 주가를 매수를 할 수 있는 하나의 좀 발판이 좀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십일월 팔일부터 어, 나오게 되는 배터리 품목 수출 통제가 어떻게 될지는 일단 알 수는 없는 상황이겠습니다만 충분히 이런 것들이 재개된다 하더라도 타격이 없는 것이고, 어, 통제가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 당장의 실적을 개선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긍정적인 요인으로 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여전히 북미 유럽 쪽에는 이 배터리에 대한 공급이 현저하게 부족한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안 사요. 왜 안 사? 중국한테 배터리를 공급받게 되면 세제 혜택이 없기 때문에. 아, 그리고 중국 자체적으로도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생산에 차질을 겪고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지금 현재 늘어나고 있는 데이터 센터 증설, 어, 관련한 투자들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어, 최근에 또 아마존이 우리나라 데이터 센터 쪽에 어, 오십억 달러 또 투자한다 그랬고 하나둘씩 투자 관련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대부분이 데이터 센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자연스럽게 여기에 딸려 들어오는 것이 전력 수요 관련된 부분, ESS 배터리 관련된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이차전지 시장은 어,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으로 백사십팔 billion 달러에서 이제 사천사백사십칠 billion 달러로 어림잡아도 삼십 배 선-, 성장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 주된 내용이 바로 ESS 그리고 기가팩토리, 아무래도 요거는 이제 전고체 배터리를 의미를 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러한 시장들 충분히 공략을 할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우리가 어떤 거를 또 봐야 되느냐, 바로 탈중국이라는 기조 하에 우리가 생각을 했던 ESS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전고체 정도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 탈중국이라는, 탈중국 정확히는 배터리 셀이죠. 배터리 셀에서 탈중국을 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공략을 하게 된다면 충분히 우리가 다시 한번 이 개념의 새로운 대장주가 나타났을 때 공략할 수 있는 어, 하나의 어, 또 새로운 어, 변곡점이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가져온 대박주는요, 바로 국산 전구체를 탑재한 양극재를 미국에 첫 수출을 한 탈중국 LFP 배터리에 가장 먼저 앞장서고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양극재뿐만이 아니라 이 음극재 공급 또한 글로벌 완성차 쪽에 사 년간 공급을 해내면서 음극재와 양극재 가장 중요한 어, 배터리 셀의 국산화에 제일 먼저 앞장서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앞서 봤었던 이 세제 혜택, 바로 오비비에이 법안의 첫 혜택을 받은 기업이기도 하거든요. 앞으로 이러한 타이틀로 다음 이차전지 대장주는 이 종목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일지 오늘의 대박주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의 대박주 공개하기 잠시 앞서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주식 공부방 참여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 이 대박주, 어, 요것도 구 일 전에 여러분들한테 미리 말씀을 드렸었던 내용인데요. 이제 이런 식으로 대박주만 말씀을 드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어떠한 상황이 나오고 있고, 자, 목표가 어떻게 보면서 목표가 달성 여부 함께 여러분들과 코멘트를 계속해서 넣어드리고 있거든요. 영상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해서 에이에스를 해드리는 방이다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또 파두, 네페사크 뭐 등등 해서 여러분들한테 또 소개드린 기업들 또 좋은 흐름들 나왔거든요. 후성도 이 차 목표가 달성하면서 삼십오 퍼센트가량 또 상승이 나왔습니다. 피엔티도 마찬가지였고요. 포스코퓨처엠도 마찬가지였고요. 근데 이런 식으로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대박주 앞으로 어, 공략을 해보고 싶은데 어, 좀 막상 손이 안 가요 라든지, 내지는 어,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이 사실 다음 주엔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거든요. 앞으로의 주가 흐름들에 대해서 함께 좀 정보를 공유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잠시 내려보시고 어, 댓글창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들어오는 제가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요 링크 그냥 들어오지 마시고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클릭해 주시고 링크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언제든지 제 직접 운영하고 있는 공부방 참여 가능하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위해서 만들어 놓은 우리 구독자 이벤트로 만들어 놓은 방이니까 많이 많이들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방이니까 절대로 착오 없으시기를 바라겠고요. 어, 시장 관련된 코멘트들도 함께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주식시장 좀 현재 강세 섹터는 어디인지, 앞으로 내가 어, 새롭게 매수를 하고자 할 때 참고를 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면 어, 필히 더 도움이 되시는 대박주 위주로 좀 운영을 하고 있는 방이니까 언제든지 어려움 없이 댓글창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나 별로다 싶으시면 <laughs> 나가셔도 되거든요. 근데 물론 어, 그럴 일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분명히 유익하고 도움이 되시는 방일 거니까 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 뭐 링크를 클릭을 하면 자, 요렇게 나와요. 그래서 요 들어가는 열기 누르면 요렇게 방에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언제든지 참여 가능하신 방이니까 지금 바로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 제가 영상 업로드 되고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어, 사이로 요 링크를 게재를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 링크가 없다라고 한다면 전날 영상 가시면 똑같은 링크 있거든요. 그래서 내려보시고 없으시면 링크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많이 많이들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대박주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링크 클릭하고 들어오셨을 거라고 믿겠고요. 어, 오늘 대박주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져온 대박주는 바로 포스코퓨처엠입니다. 어, 여러분들한테 한번 목표가를 달성한 종목이기도 한데요. 어, 충분히 우리가 조정 구간이다라는 개념하에 다시 한번 우리가 접근을 할 수 있는 구간에 돌입을 한 것 같아서 다시 한번 가져오게 됐습니다. 어, 포스코퓨처엠은 이제 전구체, 이 양극재를 만드는 가장 중요한 원료 중에 하나입니다. 이 전구체 국산화에 가장 먼저 앞선 기업이기도 하고요. 특히나 이 글로벌 완성차라고 되어 있긴 한데 테슬라가 굉장히 유력합니다. 이 테슬라의 음극재를 사 년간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뭐 일조 원 규모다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어, 그래서 이러한, 어, 양극재, 음극재를 모두 어, 한국산으로 전환을 시킨 가장, 아, 앞선 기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탈군, 탈중국에 대한 기조가 이어지게 된다면 충분히 다시 한번, 어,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계속해서 이제 ESS LFP 관련된 말씀을 좀 드리는데, 이 LFP 배터리 또한 양극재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LFP 결국은 무엇이냐? 결국은 리튬 인산철 배터리잖아요. 결국은 전구체와 무엇을 합하느냐에 따라서 양극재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전구체는 어떻게 본다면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기본 요소기도 하거든요. 자, 그런데 이 전구체에 대한 의존도가 중국산 의존도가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국산 양극재를 만드는 데에 앞서서 국산 전구체를 먼저 만드는 게 선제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전구체를 먼저 완성을 해야 사실상 백 퍼센트 완전한, 어, 국산 양극재를 만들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러한 분야에 있어서 가장 앞서고 있는 것이 포스코 퓨처 M이기도 하고요. 어, 결국적으로 지금 당장은 이 세액공제 혜택 에, 관련된 부분들이, 어, 사실은 완전하게, 어, 백 퍼센트라고 볼 수는 없어요. 우리가 알다시피 트럼프 대통령이 무슨 하루마다 이야기가 바뀌기 때문에 더 악화가 될 수가 있고 더 완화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백 퍼센트 탈중국을 미리 완성을 시켜놓고 안정적인 공급망을 꾸려놓는 것이 차세대 이 LFP 그리고 ESS 배터리 시장을 공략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할 수밖에 없겠죠. 더군다나 이번 희토류 수출의 수출 제한의 가장 큰 어, 이슈 중에 하나였던 이 흑연 음극재 관련된 부분, 그리고 반덤핑 관세를 매길 정도로 어, 중국의 음극재 관련해서도 이 완성차 기업들 그리고 특히나 배터리 기업들이 꽤나 골머리를 썩었었는데, 이 포스코퓨처엠이 이 부분에 있어서 추가적인 캐파 증설이라든지 음극재 관련된 어, 공급망을 뚫어내게 되면서 어, 안정적인 또 매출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직까지는 포스코퓨처엠이 그렇게 많은 양의 음극재를 만들어내고 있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 전 세계 십일 위를 달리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서부터 음극재 출하량과 가동량이 급격하게 늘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거의 두 배가량이 되겠네요. 이제 삼십에서 이제 육십 퍼센트로 올리는 거니까. 그래서, 어, 이러한 점유율들이 지속적으로 증가가 되다 보면 충분히 음극재 관련된 부분에서도 긍정적인 흐름을, 어, 만들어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반면 최근에 이제 주가가 하락했었던 주된 요인 중에 하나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당장의 실적 개선을 기대했지만 그렇지 못했다라는 부분에 대한 실망감. 그렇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당장의 실적보다는 결국은 중장기적인, 어, 모멘텀에 좀 더 점수를 후하게 주는 현재 시장이다 보니까, 어, 이제 앞으로, 어, 추가적인 지금 포스코퓨처엠이 뭐 이십만 원 아래로 내려갈 수 있다, 경고등 떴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겠습니다만 충분히, 어, 잡아낼 수 있는 어떻게 본다면 하나의 매수 타점이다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관점에서 말씀을 좀 드렸고요. 자세한 내용은 차트를 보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포스코퓨처엠의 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먼저 사실 드리기를 이제 요 구간대 여러분들한테 포스코퓨처엠 공략 관련된 이야기를 드렸었습니다. 시월 초에 드렸었으니까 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었던 라인은 사실 요 라인이었어요. 요 라인을 뚫어주는 게 가장 중요했다. 자, 그런데 결론적으로 뚫어주고 추가 상승까지 만들어줬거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던 이 차 목표가였던 이십오만 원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적으로는 어, 시기적인 문제는 있겠습니다만 전혀 뭐 이상한 상황은 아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현재 주가가 어디에 걸쳐져 있냐면 요 구간에 걸쳐져 있습니다. 어, 상승 이후에 요 라인, 요 라인에 걸쳐져 있는데 이 라인에서 지금 반등세가 나와주는 게 사실 가장 베스트기는 해요. 그런데 그렇지 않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요 라인에서의 반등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십오만 원 요 사이에서 우리가 물량을 잡아가는 것으로, 어, 먼저 생각을 해보겠다. 그렇지 않다면 요 사이에서 물량을 잡아가는 것으로 생각을 해보겠고요. 자, 어쨌든 요 라인이든 아니면 요 라인이든 일 차 목표가는 이십오만 원으로 다시 한번 잡겠습니다. 그렇게 잡아도 현재 주가 대비해서 십 퍼센트 이상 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가 짧게도 접근을 할 수 있는, 어, 수익 모멘텀이 한 가지가 좀 생기는 거고요. 자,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보여준다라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게 어디라 그랬죠? 이십오만 원을 돌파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삼십만 원대까지 매물대가 비교적 깨끗합니다. 그래서 삼십만 원까지 우리가 목표가를 잡아도 현재 주가 대비해서 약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사이에 어, 상승, 어, 가능한 upside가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충분히 우리가 공략을 해볼 수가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 어, 조정을 받고 있는 와중에도 외국인들의 매수세는 계속해서 이어졌어요. 그리고 연기금들이 최근 들어서 이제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꼭 포스코 퓨처엠만 그런 것이 아니에요. 이제 대부분 종목들이 최근 들어서 이제 연기금들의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이 작년에 계엄령 당시에 상당히 이제 많은 물량들이 삼성전자도 있었고 뭐 이차전지 종목들도 있었고 굉장히 많은 종목들 아시겠지만 지수를 방어하겠답시고 이제 연기금들의 매수가 상당히 많이 들어왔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어디에 많이 들어왔었냐면 이 코스피 이백 쪽에 굉장히 많은 이제 연기금들의 물량이 들어왔었어요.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고점 신호가 나온 상황이면 틀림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 연기금들의 일부 차익 실현 매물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어느 정도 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주가가 살짝 눌리고는 있겠습니다만 우리가 추가적인 어, 반등을 노려보기에 괜찮은 구간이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자, 일 차적으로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곳이 어디라 그랬죠? 요 라인이냐 요 라인이냐. 그리고 일 차 목표가는 이제 이십오만 원 선을 다시 한번 어, 말씀을 드려보고요. 전고점 부근이니까 이십육만 원까지 보겠습니다. 이십육만 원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차 목표가 삼십만 원까지 한번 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인 내용은 제가 공부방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코멘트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공부방 참여 방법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고정 댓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입장할 수 있는 링크 걸어놨습니다. 자, 요거 클릭하시면 어떻게 나오냐, 요런 창이 나올 겁니다. 요런 창에서 자, 방문하기 버튼을 클릭을 하면 어, 요 방으로 자동으로 입장이 됩니다. 뭐 돈을 받거나 뭐 비밀번호가 있거나 그런 거 아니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개방해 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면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할 수 있는 방이니까 어, 절대 돈 걱정이나 <laughs> 이런 거 하실 필요 없이 그냥 무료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뭐 한다 그랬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대박주 관련된, 어, 현재 상황 그리고 앞으로의, 어, 주가 흐름까지 계속해서 관찰하고 여러분들한테 함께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말씀을 드렸고요. 자, 시장 상황 같은 이야기들도 함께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어, 정상회담 같은 내용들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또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최근에 있었던 관세 협상 이런 것들이 마냥 또 이제 긍정적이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 아닌 부분들도 분명히 있었거든요. 이제 이런 것들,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들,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한테 함께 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말 그대로 오셔서 시장 상황들 그리고 과-, 종목들 앞으로의 흐름들도 함께 꼭 체크를 하실 수가 있다라는 점, 어, 인지해 주시고 요 댓글창에 있는 요 링크 클릭하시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요. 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 포스코 퓨처엠도 함께 공유드릴 예정이니까 관심 종목을 꼭 넣어 놓으시고 입장하셔서 도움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혹시나 링크가 없다면 제가 영상 업로드하고, 어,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내로 게재를 하는데 혹여나 없다면 이전 영상에는 링크가 있을 거거든요. 이전 영상 클릭하셔서 입장하시면 상관없으니까 그렇게 입장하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좀 마무리하고 저는 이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박프로였습니다.